나왔다! 퍼스트 서버 업데이트 안내 나왔어요. 자, 팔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부터 퍼스트 서버가 업데이트 됩니다. 자, 어떻게 나오나. 장비 파밍 개선. 현 시점에서 반드시 필요한 장비 파밍에 대한 부담감을 최소화하고자 몇 가지 방향성을 두고 개선을 진행할 겁니다. 첫 번째, 장비 파밍과 관련된 메인 재료 아이템들을 오십 퍼센트로 계정 귀속. 이거 그 던파론에서 얘기했었던 내용이죠. 다캐릭 육성의 도움. 그리고 레이드 아닌 주간 컨텐츠 입장 횟수 압축 보상 수준 유지. 그리고 파밍 랜덤성이 높은 부분을 완화하고 일부 장비 재료 아이템의 드랍률을 상향. 그리고 신화 장비 초월 추가 및 어, 탈리스만 룬의 상점 구매 제한 개수 해제, 상점 판매 업그레이드 비용 감소 등 여러가지 개선을 복합적으로 진행. 네 번째, 검은 연옥 옵션 변환이 장비 세팅 변경에 걸림돌이 됐던 거를 옵션 이전과 옵션 변경 시스템으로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필수 파밍 요소임에도 백 레벨 컨텐츠가 아닌 곳에서만 획득 가능했던 편린 unique gem에 대한 개선도 진행. 신규 아이템이 나왔어요. 뭐야, 노스피스의 황금 증표, 노스피스 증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통해서 이제 아무래도 그 마법부여, 신규 마법부여 가성비 마법을 이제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요. 이거 정제된 소멸 뭐 이런 것들. 아, 이거 계기 자료네요. 그죠? 계정귀속 재료, 이게 클리어했을 때 이제 다캐릭에 몰아줄 수 있는 각종 계기 재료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콘텐츠 보상, 어, 지혜인도 신화 장비 드랍률 다섯 배. 이거 빅데이터 기준으로 했을 때 사 퍼센트가 된다고 제가 일전에 리뷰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현재 신화 드랍률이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니까 어, 한 네, 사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즈마 레이드, 혼돈의 원념 아이템이 이제 오십 퍼센트, 네, 시로코 레이드 이제 석영이 오십 퍼센트 계기로 나오고요. 자, 마계대전 같은 경우는 요렇게 압축이 됐어요. 그리고 퀘스트로 깨는 것도 세 개로 줄었고, 오큘러스도 압축됐고, 겐트 왕국 뭐 이런 것들 다 압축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신화 장비 관련 개선 사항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신화 장비가 해체가 가능합니다. 인도의 빛 고정적으로 한 개가 나옵니다. 한 개 갈면 한 개예요. 흐름을 갈든 군마가를 갈든 한 개 나옵니다. 그리고 신화 장비 초월 기능이 추가됐는데 몇 개? 아! 신화 여섯 개! 네, 신화 여섯 개를 갈아야 하나 초월 가능하네. 에픽소울은 다행히 여러분들 에픽을 초월했을 때 드는 거랑 똑같아요. 네, 다행히 에픽소울은 이제 백제 에픽, 귀걸이 뭐 이런 거를 초월할 때 드는 에픽소울과 개수가 똑같은데 신화는 여섯 개를 갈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좀 계정에 신화가 좀 넉넉하게 있지 않은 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윤명진 디렉터도 이 신화를 다음 메타에 추가할 예정이 없다, 이렇게 다음 메타까지 신화를 안고 가겠다라고 밝힌 만큼 신화의 티어가 높을 걸로 판단이 되고, 그리고 절대 싸게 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좀 실천한 것 같죠. 네, 그래서 여섯 개 정도면은 하, 많지만 그래도 이제 일 티어 신화를 초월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수치라고 생각해요. 물론 더 싸면 좋았겠죠. 네.
더 써면 좋았겠죠. 자, 그리고 장비 옵션 변환 시스템 개선됐습니다. 요거 이야기했는데, 그 여러분들 기존에 똥 옵션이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이거를 버려야만 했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내가 지능이, 힘지능, 스탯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 떴어. 아, 쓰레기 같네. 근데 이거를 기존에는 버려야 됐지만 이제는 안 버려도 돼. 왜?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옵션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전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옥 같은 경우는 진짜 네, 요렇게 눈동자 두 개를 사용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옵션 그곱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다. 어, 이 부분이 진짜 좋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잔재 요런 거 할인도 있었네요. 탈리스만 제조일기 할인이랑 어, 성은 뭐 이런 것도 할인이 있었네요. 오, 거의 통 크게 절반씩 할인해줬죠. 그리고 룬 탈리스만 구매 개수 제한 삭제! 기존에 쌓아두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개선이 있었는데, 어, 레전더리, 여러분들 파밍에서 얻었던 이제 레전더리들 있죠. 요거를 이제 대자연, 정령사, 싱크로, 프레이를 돌지 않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일전에 던파론에서 얘기했었던 것처럼 항아리 까는 비용, 네, 줄여줬습니다. 아이라이터 백 개로 줄여줬고, 그리고 뭐 요런 것들, 신규 아이템 보주, 네, 무기 속강 십, 네, 상하이 공격력 사십오, 어, 그리고 버퍼 옵션도 육십오. 야, 힘지 육십오를 줬네요. 그리고 속강마부가 제일 중요할 텐데, 아, 역시 모속 이십일. 네, 정직하다, 정직해, 그지? 모속 이십일. 그리고 어깨벨트 신발에 크리티컬 오 퍼센트 보조. 이제 안톤 안녕. 네. 그리고 특수장비 마법 보조 사십오 마부를 이제 얻을 수 있고, 마법석도 십육 마부 이걸 얻을 수 있고, 귀걸이 스탯 백. 이게 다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매장이 아니고 그 뉴비들이 막 이거 이거 발라면은 나중에 극마부해야 된다는데 가지고 약간 부담스러웠던 마부들을, 가성비 마부를 이제 엔피씨가 판다는 점에서 전 되게 좋은 것 같아. 가이드만 즐길 수 있는 분, 가이드를 노리는 분들한테 진짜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변이된 왜곡서가 증폭 수치 상관없이 사용 가능. 이거 좋죠. 왜? 베크가 버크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어, 마태가 물태가 될 수 있습니다. 증폭하신 분들. 자, 그리고 에픽 도감으로 필요한 레전더리 소울이 바뀌었는데, 자, 백제가 제일 중요하겠죠? 삼십구에서 십팔 개. <gasps> 대박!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오늘 담았는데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체스트타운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거리둘 필요는 없지 않아? 진정한
자, 일단 기존에 여러분들이 그곱을 띄웠어도 옮길 수 없었던 옵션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좀 이거는 옮기고 싶었다 했었던 부분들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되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때 길들여지지 않아.
내가 이 옵션이 물마독 십육 퍼센트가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여러분들 무기 같은 경우는 버려야 되는 옵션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옵션 변경을 통해서 눈동자 두 개랑 십만 골드만 있으면 내가 원하는 걸로 다 바꿀 수 있어. 개꿀!
개꿀이죠 이거. 네, 이렇게 선택이 이렇게 돼요. 와, 그냥 이제 저격해서 할 수 있겠네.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루나 베네딕티오를 쓰고 있는데 내가 어, 다른 무기를 쓰고 싶어. 내가 세계수를 쓰고 싶다. 그럼 이제 세계수가 안 옮겨졌는데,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옵션 이전을 어, 하고 싶다.
절대 길들여지지 않을 느낌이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장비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내가 옮길 장비로 옮기면 이렇게 여러분들 아무 재료 없이 무기에 있는 옵션을 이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장비를 옮길 때 연옥이라는 장애물이 없어지게 된 거죠.
그렇게 겁이 들 필요는 없지 않아. 친하게 지 그렇게 겁이 들 필요는 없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연옥 같은 경우는 대단히 해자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하게 지내자. 그대가 찾은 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보주 관련해서는 요렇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보주들 이렇게 판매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물마크 오 퍼센트 주고요. 그리고 속강 이십일, 모속 이십일, 그리고 물마공 사십오, 상하이 이거 마계 회합 보주인데 요거랑, 그리고 마법석 보조, 아 이거 보조장비구나. 보조장비 사십오, 회합보단 좀 안 좋네요. 사십오. 그리고 마법석 십육, 귀걸이 백. 네, 요거를 이제 공짜로 얻을 수 있게 되었다. 네, 대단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산트리로 넘어가서 여러분들 짠! 와! 소리 질러! 야, 이제 구매 제한 횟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룬 졸업하고 싶다. 그럼 뭐 합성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재료만 모아가지고 룬 따따따 해서 졸업하고, 탈리스만 내가 원하는 게 있다. 세 개 따따따 하면 끝이에요. 물론 재료의 압박이 좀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뭐 계정귀속으로 이제 몰아줄 수도 있게 되었고, 어, 횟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추방자의 엄청난 천장이 든든하게 생겼다. 원래는 천장이 없어가지고 막 비 오지게 맞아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 어, 천장에 이제 든든하게 생겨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엄청나게 막 두드려 맞아야 되는 그런 상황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룬 합성이랑 룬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팔리스만 업그레이드가 이백 개로 백 개 줄어들었고, 룬 업그레이드도 오십 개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탈리스만 합성이랑 룬 합성 비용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이건 퍼섭에선 볼 수 없고요. 일단은 대단히 가시적인, 어, 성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추방자 그리고 연옥에 관련된 파밍 업데이트를 모두 다 알아보았는데요. 자, 신화 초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계약 신화를 옮기고 싶다. 그럼 이렇게 신화를 갈았을 때 나오는 인도의 빛, 네, 요거를 여섯 개 모으셔서 에픽소울 백육십팔 개, 네, 요렇게 해가지고 옮길 수 있다는 거. 요거는 이제 그래도 백제 에픽이랑 똑같아요. 백제 에픽이랑 옮기는 비용 자체가, 어, 똑같다라고 볼 수 있어서, 네. 아, 이거 씨, 안 옮겨지냐? 네, 백제 에픽이랑 똑같아요. 백육십팔 개는. 그렇기 때문에 에스오 자체는 좀 양심있게 나왔다. 다만 이제 신화를 여섯 개를 갈아야 된다는 부담은 조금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파밍 업데이트 개선 윤명진 약속을 지켰다.
그리고 두 번째, 신화 초월이 업데이트 돼요. 언제? 바로 다음 주에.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디렉터면 어떻게 하겠어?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예측하건대 다음 주에 신화 초돌 이벤트 한 번 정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다음 주가 바로 좀 그러면 어, 그 다다음 주니까 어, 추석 추석 때쯤에 신화 초돌 이벤트 한번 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업데이트 되는 날 만약에 없으면 추석까지는 한번 존버해보는 것도 괜찮다. 왜? 지금 이미 시로코랑 오즈마 뭐 다 가실 거 가시고 있잖아요 이미. 물론 이제 아 스펙업은 못 참지 이러고 얼리 어답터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는데, 그 내가 좀 현명하게 소비하고 싶다. 왜냐하면 이게 비용이 좀 크거든요. 에픽소울이 좀 많이 <laughs> 들어가니까 이거 예를 들어서 급하지 않고 내가 지금 이미 컨텐츠 다 즐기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늦어도 추석 때쯤에는 신화초돌을 한 번쯤 풀 것 같아. 왜냐하면 이제 그 신화 초월 이 시스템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 기념으로, 그리고 또 추석 때 어, 유저 여러분들 선물도 한 번 더 드릴 시즌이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요거 네, 신화 초돌 정도는 좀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네, 여러분들 이렇게 퍼스트 서버 업데이트 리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